이천이십오 년 세계 선교대회 메시지 정리입니다. 첫째, 이십사 제자팀이란 다섯 가지의 이십사 하는 팀입니다. 다섯 가지는 말씀 성취의 흐름, 또 기도 응답의 흐름, 전도 운동의 흐름, 그리고 한 장소와 한 나라, 이 다섯 가지의 이십사 하는 팀이 이십사 제자팀입니다. 애굽 시대의 요게벳, 또 모세, 아론, 이드로, 여호수아, 갈렙, 라합이 이십사 제자팀이었고요. 바벨론 시대의 다니엘과 세 청년, 또 에스더가 이십사 제자팀이었고, 로마 시대의 로마서 십육 장 사람들이 이십사 제자팀이었습니다. 이러한 이십사 제자팀이 되려면 칠 망대와 또 칠 여정과 칠 이정표를 기도로 누려야 합니다. 이것은 세계복음화의 절대 조건을 갖추며 절대 응답과 절대 축복을 받는 길입니다. 그리고 이것을 기도로 누릴 때 보좌의 능력을 얻고 시공간을 초월하며 전무후무한 응답을 받게 됩니다. 칠 망대가 각인되고 칠 여정으로 뿌리내리고 칠 이정표로 체질이 되면 반드시 승리하게 됩니다. 셋째로 이십사 제자팀이 되면 이십오 비밀팀과 영원 작품, 작품팀의 응답을 받게 됩니다. 이십오 시 비밀팀은 비밀결사대 홀리메이슨 Remnant Ministry인데 이들은 운명을 바꾸며 영적 세계를 바꾸며 흑암을 치유하는 팀입니다. 영원 작품팀은 영세전에 감추인 것, 또 지금 감추인 것, 세세 무궁토록 있는 것을 받는 팀, 로마서 십육 장 이십오 절에서 이십칠 절에 응답받는 팀입니다. 영세전에 감추인 것은 복음 가진 영적 서밋 되는 것이고요. 지금 감추인 것은 이 오직 복음으로 아무도 줄 수 없는 답을 주고 아무도 치유할 수 없는 것을 치유하는 것입니다. 세세 무궁토록 있는 것은 그리스도께서 재림주로 오시고 심판주로 서시는 것입니다. 주신 말씀 붙잡고 이십사 제자팀이 되어져서 이십오 비밀팀과 영원 작품팀에 응답받는 모두 되시기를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